사랑아 놀자 가족 여러분 안녕하세요. 사랑이에요. 오늘 사랑이가 치과에 왔어요.
어?
네.
치과에 또 무슨 일로 왔어요?
사랑이가 벌써 4번째 이를 뽑으러 왔어요. 그럼 사랑이가 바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사랑이가 또 이를 뽑으러 왔네요.
이번에도 잘 뽑을까요?
사랑아, 긴장 안 돼?
긴장돼요.
어?
긴장돼요.
아니, 자주 빼봤잖아, 이를.
얼굴엔 긴장감이 가득하네요.
그래도요.
그래도요?
여러분 이를 뽑을 땐 치과에 와야 해요.
맞아요.
근데 긴장되죠?
네.
오늘 잘 뽑을 거야.
과연 사랑이는 네 번째 이를 잘 뽑을 수 있을까요?
사랑아, 너야 이제 뽑으러 가자.
드디어 사랑의 차례. 자, 우리 사랑이 진료실로 들어갑니다.
아,
긴장감이 역력한데요. 과연 잘 해낼 수 있을까요? 여러분, 사랑이를 응원해주세요.
사랑이.
발걸음이 좀 무거운데요.
자, 사랑이 네 번째 이 뽑기.
사랑 화이팅!
사랑아, 어?
네, 무서워요. 무서워.
긴장이 되죠?
안 뽑고 싶어요.
안 돼. 이 안 뽑으면 덧니나 덧니.
안 뽑을래요.
그럼 갈까?
아니요.
<laughs>
사랑아, 안 뽑으면 덧니가 난다고.
어떡해.
자, 우리 사랑이 긴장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사랑아, 긴장 풀어.
세 번째보다 왜 더 긴장하고 있지?
긴장 많이 돼?
네.
근데 뽑고 나서는 아무것도 아니잖아, 그치?
네.
어디 누워봐.
드디어 의사 선생님이 나타나셨군요.
어디 한번 봅시다. 아, 이거?
사랑이가 오늘 뽑을 이는 바로 아랫니입니다.
이건 금방 뽑죠, 선생님.
네.
자, 과연 잘 뽑을 수 있을까요?
사랑 고기 이렇게 들어봐.
사랑이가 바짝 긴장하고 있네요.
어금니 나는 거 확인하는 거야, 선생님이.
지금 이 상태가 어떤지 보는 거야, 치아 상태.
어금니 많이 올라왔나?
이를 뽑기 전 다른 치아 상태는 괜찮은지 확인하고 있는
다른 거 어떤가?
검진하는 거예요.
사랑이. 괜찮아, 사랑아.
발라놔.
이제 이를 뽑기 전에 마취 연고를 바르는데요.
연고 바른 거야, 연고.
선생님 이거 잡는다 이제.
드디어 사랑의 네 번째 이를 뽑는
준비됐나요?
이
순간입니다.
1초,
드디어
뽑기, 이 뽑기.
2초.
뽑혔습니다. 사랑아, 뽑았어.
우와!
다 나왔는데?
사랑 다 뽑았어!
끝났어. 어머니 이제 잠시만요. 이거 좀 보시고요.
우와!
자, 깨물어 주세요.
우와, 벌써 다 뽑았어, 사랑아.
사랑아, 벌써 뽑았어.
어때?
아파.
아파요?
사랑아, 정말 고생 많았어.
자, 사랑아 벌써 다 뽑았어. 금세 뽑는다, 그치?
사장님
아파.
응?
저번에 어금니 충치 있다고
와.
사랑이가 뭘 받아온 걸까요?
이게 뭐예요, 사랑아?
이거 갈 거야.
아, 여기에 뽑은 이가 들어가 있어요?
과연 어떻게 생겼을까요?
볼까? 어? 오! 자, 사랑이네, 사랑이, 그지?
거왜?
목걸이? 이 목걸이. 야.
하고 하가요.
오, <laughs> 말을 지금 잘 못하고 있어요.
할 수 있어요.
말할 수 있어요?
네.
오늘 이 뽑는 거 어땠어요, 사랑아?
아하하요.
아팠어요?
네, 이 목걸이가 한가까요.
이 목걸이.
네.
정말 소중한 목걸이가 생겼네요.
<laughs>
여러분, 제 이를 보여드릴게요.
짜잔.
짜잔.
와우!
아! 아랫니 뽑았어요?
여기 아랫니 3개째고 위에니 1개째예요.
응. 응. 네 번째네요. 자, 뽑은 이 어디 있어요? 뽑은 이.
여기 있어요.
야, 그래도 조금 충치가 있었네. 그치?
이거 뭐예요?
충치예요, 충치.
사랑아, 앞으로 치아관리
오.
신기하게 생겼다.
잘하자.
여러분들도 이가 흔들릴 땐 치과에서 빼세요. 하나도 안 아파요.
그치요?
네.
자, 오늘 잘했어요. 파이팅!
예! 예!
뭐하고 있는 거야, 사랑아?
여러분, 사랑이가 아랫니를 뽑았습니다. 벌써 네 번째예요.
오늘 정말 이를 잘 뽑았어, 사랑아.
응?
예.
응? 그래도 안 무섭지, 이제?
네.
응?
네.
자, 집으로 가세요.
안녕.
이를 뽑은 사랑이의 발걸음이 가볍네요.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도 치아관리 잘하세요.